남자답게.
이러면
그래, 뒤에 제가 보겠습니다.
그렇지.
맨다! 맨다! 리. <laughs> 우리는 모두 살아서 함께 돌아간다.
알겠습니다, 형님.
아, 앞에서 싸워야지. 경험이 있어야지 강해지지. Go go go.
좆됐다.
강하게 기어야 되는 법. 어? 씨발, 뭐야? 소리. 방금. 저희 진입 중. 누가 쐈어. 씨발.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예, 왼쪽 건물 확인하러 갑니다. Clear. 건물 안쪽 조심. 건물 안에 적 발견! 섬광탄 한번. Go go go! 2층도, 2층 확인. 적 한 명 사살! 오케이. 1층 clear.
엠베 오프더.
오! 조심! 방금 2층으로 진입! 계단 감시하는 중. 계속, 계속 확인하도록. 좋아, 2층으로 진입하는 중. 이 씨발 문이.
브리치 하시죠.
예. 뒤에 적 있다! 문 뒤에! 문 뒤에! 문 열다! 적 사살! 좋아, 이제 복도 쪽, 양쪽 건물 조심. 아! 맞았다!
저 손 들어!
잘 있어라, 병신들아!
한 명 도주한다! 적사살 한 명! 이 새끼 뭔 특수부대 마냥 쳐입고 있냐? 자, 수습할 수 있도록 2층 수습. 좋아, 3층으로 진입! 저 새끼 좀 수상해. 내 덕분인 줄 알라고. 좋아, 프리징! 자, 인신매매 현장 확보. What the fuck up, man? 와! 아주 훌륭하다, 제군들. 살아남았다. 살아남았어. D! 씨발! <laughs> 아니.